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금정구 청소년 참여위원회입니다. 저희 청참위에서 공공화장실 생리대 자판기 설치 정책 제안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자료 조사 중 서울시 공공생리대 지원 사업을 알게 되었고,
서울시는 아니지만 생리대 비치 문화 확산을 위해 저희 금정청소년수련관에 아크릴 생리대함과 생리대 그리고 여러가지 굿즈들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럼 먼저 굿즈들부터 살펴볼까요? Go go!
고고!
팜플렛이 여러 장 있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배를 따뜻하게 하기 위한 보온 팩이 들어있습니다.
거울, 손거울 같은 게 들어있네요.
건강하게 월경하자라고 적혀있는 에코백이 들어있습니다.
삐까번쩍하는 스티커도 함께 <laughs> 들어있네요.
노트북도 보내주셨습니다.
노트북? 노트북? 노트!
공책?
<laughs> 매달 피 흘려도 괜찮아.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월경 가이드북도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책에 이제 책 볼 때 중간에 꼽아서 쓰는 책갈피가 들어가 있고요.
우와, 귀엽다.
이렇게 배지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생리대는 인권입니다 라고 적혀있는
휴대폰 스트랩?
휴대폰 스트랩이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스티커가 들어가 있네요. 짠! 보이죠?
진짜 짱짱하게 넣어주셨다.
그러니까 뭐 엄청 많아.
맞아. 이것으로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와!